우리 금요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깊은 기도의 은혜를 누리는 성령의 충만한 은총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 우리 속회 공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속회를 들으신 분들이 애매하시다는 얘기가 들었어요. 팔월부터 방학인데 수요일까지가 칠월이어서 보통 화요일, 수요일에 속회를 드린 분들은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방학을 해야 되느냐 해서 고민이 있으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이 속회 공과로 말씀을 보는 것이 참 유익합니다. 왜냐하면 어 다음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 둘째 날 설교가 다니엘의 기도인데 지난주 이번 주 속회 공과가 마침 또 다니엘이어서 어, 저에게는 참 좋은 시간입니다. 아, 다니엘서는 어, 총 십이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역사적인 이야기, 그리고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그 뒤에 있었던 어, 영적인 이야기, 환상에 대한 이야기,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어, 어떤 성경책은 앞부분과 뒷부분, 뭐 삼, 뭐 몇 장부터 몇 장까지 어떻게 내용이 정리된다 이렇게 아는 것이 뭐 크게 뭐 도움이 안 되는 책도 있습니다. 몰라도 되는, 그냥 쭉 읽으면 되는 책들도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서는 이걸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아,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역사적인 이야기입니다. 여기서만 우리는 여기 위주로 많이 기억을 하죠. 뭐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도 있고, 뜻을 정하여 어, 뭐 우상에게 드린 음식을 먹지 않은 부분도 있고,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잡혀가는 이야기 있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 역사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칠 장부터 보면 다시금 역사 순서가 또 뒤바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 장에서는 어, 바벨론 왕이 축제를 벌이다가 잔치를 벌이다가 손가락에 나와서 메대베대 뭐 이렇게 글씨가 나오는데 뭐 이런 글씨를 해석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때예요. 그리고 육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오 장 끝에서 메대와 바사 왕 다리오 왕이 이제 왕위를 얻고, 육 장으로 가면 메대 왕 다리오가 왕이 됩니다. 그런데 또 칠 장으로 가면 다시 바벨론 시대에 기도를 뭐 받았는데 뭐 바다에서 네, 네 짐승이 나오고 또 바벨론 시대가 이야기 나옵니다. 그 이야기는 육 장까지 역사적인 이야기가 있었는데 여기서 끝나면은 다니엘서는 역사서지 예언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다니엘서를 예언서로 구분하거든요. 선지서로 구분합니다. 이것이 역사서로 구분되지 않는 이유가 육, 육 장 이후에 칠 장부터에 있어요. 역사의 이야기 뒤편에 있었던 하나님의 응답하심, 그 기도의 역사, 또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셨던 역사, 그 영적인 일에 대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예언서, 선지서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아, 특별히 오늘 구 장은 우리 지난주에 봤던 칠 장은 오 장과 연결된다면, 바벨론 시대 이야기와 연결된다면, 오늘 구 장은 육 장부터 있었던 다리오 시대에 있었던 일과 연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아, 특별히 오늘 구 장은 다니엘이 기도하는 내용인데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또 하나님께서 왜 다니엘을 이렇게 기특해 하시고 이뻐하실 수밖에 없었는지 그 과정을 좀 보고자 합니다. 오늘 구 장 말씀을 볼 텐데 성경책 구 장을 좀 펴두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구 장 읽었다가 그리고 오 장 끝부분과 육 장 첫 부분을 조금 읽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안에서만 한두 장 왔다 갔다 할 생각이어서 화면에 다 안 나오더라도 다니엘서 구 장 또 육 장 이 정도를 펴두시고 성경을 직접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아멘. 아, 메대, 아, 바벨론이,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메대와 바사 제국이 일어서게 됩니다. 메대 바사가 미, 메디아라고도 하는데 어, 바사 제국에 좀 더 힘을 얻어서 바사 제국의 나라로 이제 점차 바뀌죠. 일반 역사에서는 이 바사를 페르시아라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뭐 이란, 이라크 이쪽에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아무도 바벨론이 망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대 최고의 나라입니다. 뭐 애굽도 뭐 이, 이 당시에는 뭐 감히 견줄 수 없을 만큼 최고의 나라인데 어, 다니엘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가 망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아무도 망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 망했는지 모르겠어요. 역사적으로 이런저런 이유를 찾을 수 있겠지만 성경적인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망하도록 명령하셨어요. 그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 위대한 나라, 당시 사람들이 위대하다고 생각했던 바벨론이 멸망하고 메대와 바사국이 왕으로 세움받던 해입니다. 근데 다니엘은 어릴 때 십 대 때 포로로 왔는데 바벨론에서도 최고의 관리였는데 나라가 망하고 새로운 메대, 메대 바사 제국이 세워졌는데 여기서도 총리를 맡고 있어요. 얼마나 대단한 인재였으면 여기서도 바베, 다니엘을 어, 내치지 못하고 관리로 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내가 뛰어난 사람이라도 출신이 포로 출신 아니겠습니까? 왕이 바뀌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같은 나라라도 정권만 바뀌어도 대통령만 바뀌어도 그 전에 대통령과 일했던 사람은 새로운 대통령과 일할 때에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아예 그 정권이 그냥 야당 여당 다 싹 바뀌어버린다면 다니엘이 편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편했을 리가 없는 상황에서 다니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 아십니까? 우리 이 절 보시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곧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정신없을 때에, 자칫하면 실수 하나 하면 죽을 수 있는 때에, 주변에 자기의 정적들이 막 쌓여 있고 어떻게 하면 다니엘 죽일까 이런 어, 관리들이 넘쳐 있을 때에, 내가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때에 다니엘이 뭘 하고 있냐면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럼 바빠서 우리 성경 못 읽는다 그러잖아요. 정신없어서 성경 못 읽는다 그러잖아요. 할 일 많아서 성경 못 읽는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이 할 일이 없었을까요? 할 일 많았을 겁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도 목숨 걸고 긴장하고 살아야 됐을 것입니다. 근데 뭐 하고 있냐면 책을 읽었대요. 어떤 책이냐면 예레미야서를 읽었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서 읽으면 아마 지겹다고 눈물을 흘리겠죠? 이렇게 졸리면서. 근데 그 지겨울 수 있는, 못 알아듣겠는 그 예레미야서를 읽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역사의 하나님의 뜻, 이 포로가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이 포로 생활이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마치겠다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셨구나. 우리가 포로로, 포로로 끌려오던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셨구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바벨론도 무너지는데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우리를 돌이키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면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겠구나. 바벨론이 아무리 강력해도, 메대 바사 페르시아가 아무리 강력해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칠십 년 만에 돌이키겠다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포로로 올 때 이미 말씀하셨다면 그것이 되겠구나. 그런데 십 대 때 끌려왔던 내가 팔십 대인데 그때가 다 오고 있구나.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역사를 보고 흘러가는 것을 보니까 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돌이키실 때가 왔구나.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냥 내 욕심으로부터 나오는 기도가 아니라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기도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쁘신 거 알아요. 얼마나 바쁘세요? 얼마나 힘드세요? 여러분, 그 가운데 다니엘도 지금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살아남기 바빠요. 그리고 예수님 믿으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죽을 수도 있는 때예요. 그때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바쁘시겠지만 우리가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 한 장이라도 하루 한 절이라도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품고 말씀을 따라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삼 절 보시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아멘. 다니엘은 참 무서운 사람이에요. 뜻을 세우면, 하나님에 대해서 뜻을 세우면 죽어도 합니다. 아시잖아요. 일 장에서 뜻을 정하여 우상에게 드린 음식을 먹지 않기로 정하여, 그때부터 뜻을 정하면 정말 무섭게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결심했어요. 무엇을 결심했냐면 기도하기를 결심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품고 하나님 말씀이 불타올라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회복시킬 것을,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실 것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거예요.
참 귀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그냥 편하게 살려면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적당히 적당히 맞춰주면 누가 건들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실력자면 정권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었는데 그대로 최고 총리로 불러다 쓰겠습니까? 왕이 신임하는 사람이에요. 적당히 맞춰주고 주변 사람들하고도 적당히 트러블 안 일으키고 살면 정말 호의호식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좋은 음식들 먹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결심을 한 거예요. 내가 여호와께 금식하며 간구하기를, 기도하기를 결심하고. 여러분, 그래서 다니엘이요, 하루 세 번 기도합니다. 왜 하루 세 번 기도하겠어요? 이 하나님 말씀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면 내 욕심보다 더 귀하고 더 거룩하고 더 영광스러운 기도의 세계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처럼 사두개인들처럼 내가 얼마나 금식 많이 하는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인지 자랑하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이 내 영혼과 심령에 공감이 되니까 거기에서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눈물로 기도하겠지만 그 심령과 그 영혼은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하늘나라의 영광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우리 사 절 한번 보실까요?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아멘. 아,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할 때 꼭 신앙 고백을 하고 기도해요. 왜냐하면 아, 기도의 태도인 것이죠. 기도의 태, 여러분, 어, 어, 기도 응답은요. 아, 여기 수련회 설교를 준비하고 있어서 자꾸 하나씩 수련회 설, 수련회 때 할 설교 내용이 조금씩 삐져나오고 있어요. 어, 건성건성으로 어, 그런 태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 응답을 절대 안 해주십니다. 아, 기도를 들어주려면 들어주시고 말라면 말고요. 아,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내가 한다면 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태도로 기도해 주시면은, 그러니까 기도하시면 하나님 안 들어주시죠. 여러분들 입장 바꿔보십시오. 여러분보다 어떤 학생이, 직원이 어, 누군가 오가지고 내가 좀 부탁할 게 있는데 이것 좀 해주세요. 해주려면 하고 말라면 말고요. 이러면 여러분 아무도 안 들어줘요.
여러분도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도의 태도죠. 정말 간절하게, 정말 전실하게, 정말 전심으로 그 전심과 마음을 담는 것이 신앙 고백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에서 신앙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다니엘의 신앙 고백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그렇게 믿습니다. 크시고 하나님, 두려워할 주 하나님. 그리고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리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런 분이시잖아요. 제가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의 태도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기를. 여러분, 여, 하나님 중에 엘로힘, 엘샤다이, 하나님의 어, 그 성품을 상징하는 이름들이 많이 있는데 여호와라는 이름은요, 특별한 이름입니다. 언제 처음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려주신지 아시죠? 모세를 통하여서 언약을 맺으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할 때 언약을 맺으시는 과정에서 알려주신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다니엘이 내 하나님 여호와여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언약을 맺으셔서 우리의 하나님 되신 내 하나님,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 하나님, 우리의 남편 되신 하나님, 내 주님 하나님, 내 하나님. 그래서요, 다니엘서 전체에서요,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이요, 구 장에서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구 장에서 몰려 나와요. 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기도할 때 계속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남편이신 하나님, 보호자 하나님, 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다니엘서 전체에서 구 장에서 기도할 때만 쏟아져 나오는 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 관계를 놓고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이신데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하나님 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냥 멀리 있는 남의 하나님인데 대단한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인데 하나님 크고 놀라운 하나님이에요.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의 대부분 회개예요. 우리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하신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이렇게 회개하는 내용이 십육 절까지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회개해요. 우리가 옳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이 회개는요, 우리의 잘못을 인정한다는 것은요, 동시에 하나님의 옳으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틀렸습니다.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다니엘이 일평생에 뭐 얼마나 많이 죄악을 졌을까도 싶습니다. 큰 죄악을 앞 이런 사람과 비교하면. 그런데 우리 민족의 죄악을 놓고 기도하는 거죠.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히 마음을 주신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민족을 위해서, 내 죄가 아닌데 우리 민족의 죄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하면서 어, 결론이 무엇이냐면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볼 텐데요. 먼저 십칠 절 먼저 한 구절 보겠습니다. 화면에 없습니다. 성경책 봐주세요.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춰 주시옵소서. 아멘. 아, 우리, 그러하온즉 하나님 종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황폐해서는 안 되는 주의 성소가 황폐해졌습니다. 가장 거룩하고 영광스러워야 될 주의 성소가 황폐해졌는데 그 성소가 왜 황폐해졌냐면 주의 얼굴 빛을, 은혜의 빛을 거두셨기 때문입니다. 주여, 이제는 주의 얼굴 빛을 다시금 우리에게 비춰주시옵소서. 여러분, 신명기 어, 민수기 육 장 구 절 이하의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보면요, 여호와는 너의, 너에게 평강을 주시고 막 있는 곳에 그 얼굴을 내게 비춰주셔서라는 기도가 있어요. 제사장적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팔 절로 이어지는데요. 십팔 절 한 번 더 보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아멘. 성경에 나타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는요, 신앙 고백이 있어요. 그리고 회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 상황 보고가 있어요. 뭐 대뜸 막 가자마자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뭐 그, 그건요 정말 기도 많이 한 사람들이 급할 때 하나님이랑 워낙 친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평소에 하나님이랑 친하지도 않다가 막 그러면요, 어, 물론 그래도 들어주시죠. <laughs> 하나님 워낙 착하셔서. 그런데 신앙 고백을 하고 회개를 하고 상황 보고를 합니다. 하나님 보시옵소서. 주의 성이 황폐해졌습니다. 주의 백성들의 성이 황폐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의견을 구하는 거죠. 주님, 간구합니다. 저의 의견은, 저의 바램은 주님의 성소를 다시 거룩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의 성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그 예루살렘 성을, 주의 백성들의 도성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간구하는 거예요. 의견을 내며 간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십팔 절 이 후반절 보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떳떳하게 잘해서 내가 구할 만해서 구하는 게 아닙니다. 구할 자격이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구하냐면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함이니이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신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와 긍휼이 크신 분이신 것을 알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십팔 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기도하는데요. 사실 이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성소가 회복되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성소에서 예배가 회복되길 원하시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들이 회복되길 원하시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다니엘에게 공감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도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마지막 성경 읽고 어, 결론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어, 오 장, 육 장 조금 보려고 합니다. 우리 뒤로 한번 가보실까요? 오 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 장 삼십 절에서 육 장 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까지 보시죠. 오 장 삼십 절에서 육 장 이 절까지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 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아멘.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육 장까지가 역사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구 장 읽었을 때 구 장의 처음에 왕이 바뀌었을 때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우리 지금 보면 오 장 삼십 절에서 육 장까지가 왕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그때 다니엘이 기도하던 때인 거예요. 그리고 육 장 이하에 무슨 얘기가 있냐면 여러 총리와 고관들이 다니엘이 마음에 안 들어서 계략을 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는 이야기가 나와요. 누구든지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에게든 기도를 하면 사자굴에 던져넣어서 죽이, 죽이도록 하는 법을 만들어 버립니다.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다니엘은 우리 아까 구 장의 상황을 이어서 보면 예로, 예레미야 말씀을 읽고 감동을 받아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간절히 어, 기도하고 있었던 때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다니엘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어쩌면 다니엘은 이, 조, 이 순간에 왕의 조서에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 창문을 열고 자기가 하던 대로 기도할 때에 내가 이것이 어쩌면 마지막 기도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 이 마지막 기도로 하나님 앞에 순직할 수 있겠구나, 순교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다니엘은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기도의 제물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의 기도가 하나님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정말 이해할 수 없게도 십 절 마지막 절을 보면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과 감동된 자가 누릴 수 있는 하늘의 평강이 감사로 고백되는 것입니다. 이걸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세상 누구도 이 감사와 이 감격과 이 기쁨과 평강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공감되고 울리는 사람들만이 그 영광 가운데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며 감사 찬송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소나기는 이 말세지 말에 누가 새벽 기도하려고 하고 누가 이 늦은 시간에 놀기 좋은 금요일 밤에 기도하려고 하겠습니까? 바라기는 이 금요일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그 뜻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울려서 다니엘과 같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심겨지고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감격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도 영광스럽고 가정과 가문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거룩하고 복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가정과 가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